하이 빅스비, 유튜브 오토프로X 검색. 차량 내비에 갤럭시를 담다라는 메이튼 오토프로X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비싼 네비게이션 옵션 추가하지 마시고요. 십오만 원 정도로 스마트폰으로 내비게이션을 PC처럼 만들 수 있다는 거 아시나요? 이십 초면 스마트폰으로 내비게이션을 PC로 세팅 가능합니다. 제가 직접 세팅하고 설정하는 것까지 보여드린 다음에 유튜브, 티맵 등등 사용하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어렵지 않게 초보자분들도 설정하실 수 있으니 잘 보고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구성품은 간단하게 메이튼 오토프로X 그리고 케이블 두 개가 달려있는데 유에스비 포트에 연결하자마자 바로 화면에 안드로이드오토 그리고 오토프로X가 뜹니다. 여기서 오토프로X를 선택해 주시고요. 제가 따로 설정한 건 없고 바로 한 번에 뜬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삼성 덱스를 내 핸드폰에 실행시켜 주시면 바로 연동이 되는데 Dex 시작을 누르신 다음에 허용 등등을 누르시고 한 오 초 안팎으로 연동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토프로X 팔공사사 제가 선택해 볼게요. 지금 시작 눌러주시고 이 핸드폰으로 인해서 바로 차량에 있는 화면도 연동이 바로 됩니다. 삼성 덱스라고 해서 보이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모니터 또는 티비에서 삼성 덱스를 표시할 수 없음이라는 거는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지금 보시는 것까지 확인하시면은 유에스비를 연결하고 삼성 덱스를 실행시키고 연동만 시키는 게 끝입니다. 블루투스 연동하듯이 하시면 되는 거고요. 오토프로X 팔공사사가 모델명인데 이게 연결되는 것까지 확인되셨으면 이제 컨트롤 조작을 하시면 됩니다. 엄지손가락 보시는 것처럼 이걸 누르시고 왔다 갔다 하시면은 마치 컴퓨터에서 마우스 움직이듯이 우리가 사용하는 것처럼 보실 수 있습니다. 원하시는 거 이제 실행시키시면 되는데 제가 오늘 보여드리고 싶은 거는 하이빅스비를 부른 다음에 거기서 제가 유튜브나 티맵 등등을 실행시켜 보겠습니다. 그 전에 간단한 거 말씀드리고 싶은데 삼성 덱스 들어가셔서 글자 크기 조정하는 것도 있으니까요. 설정해서 이렇게 조작할 수 있다는 것도 보여드리는 겁니다. 간단하게 움직이시면은 글자 크기도 조정 가능하니까요. 어렵지 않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빅스비를 불러서 어플 실행해 보겠습니다. 이 상황은 운전을 하면서도 운전에 집중하면서 빅스비를 불러 티맵 등등을 실행하고 그리고 음악을 듣고 싶을 때 등등 직접 화면을 보지 않고 음성만으로 이 오토프로X를 통해서 어플을 실행시키는 겁니다.
Hi 빅스비, 유튜브 삼성덱스 검색. Hi 빅스비, 유튜브 오토프로 검색.
오토프로라고 검색했을 때 실제로 이렇게 정보가 많이 나왔다는 거를 확인시켜 드리고,
Hi 빅스비, 티맵 열어줘.
오토프로X를 통해서 티맵도 바로 열리는 거 확인할 수 있고요. 목적지를 또 제가 말해보겠습니다. 바로 안내해 주는 걸 확인시켜 드릴게요.
티맵에서 성수동 검색.
동의하시면 네 라고.
네.
목적지를 검색하기 전에 기본적인 개인정보 동의 등등도 네, 네, 네 등등으로 대답만 하면은 바로 진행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결과 칠십 개의 장소를 찾았어요.
성수역.
이 점 팔일 킬로미터입니다.
여기로 안내해줘. Hi 빅스비, 갤러리 열어줘.
마치 운전을 한다는 가정하에 다른 용어를 또 말해봤습니다. 갤러리가 바로 열린 것도 확인할 수 있고요.
Hi 빅스비, 틱톡 열어줘.
이번에는 틱톡을 열어보겠습니다. 바로 한 번에 열립니다.
젊은 사람들한테 꼭 해주고.
Hi 빅스비, 틱톡 꺼.
오토프로X 같은 경우는 내비게이션 어떤 거든 간에 자유롭게 끄고 킬 수 있고요. 오토프로 X만의 특별한 기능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다양한 에스엔에스 모두 오토프로X로 가능하고요. 넷플릭스도 볼 수 있으니까요. 참조 바랍니다. 그 외에 문서 작업까지 다양하게 열 수 있고 볼 수 있고요. 차 안에서 조이스틱으로 즐기는 클라우드 게임도 할 수 있습니다. 음성 에이아이 빅스비로서 운전에만 더욱더 집중할 수 있고요. 더 간편한 화면 분할 버튼도 있다는 거 참고 바랍니다. 메이튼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프로X였고요. 그 외 나머지 정보들 설명란에 참조해 놓겠습니다. 감사합니다.